네, 오늘도 출애굽기 이십칠 장에 기록된 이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주시는 은혜를 우리가 함께 나누기를 원합니다. 우리는 지금 차례대로 이 출애굽기 말씀을 나누고 있는데요. 이 출애굽기 이십오 장부터 사십 장까지는 성막의 모양과 그 제작 과정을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아, 이 성막이라는 것은 이 거룩하게 되는 천막입니다. 이 죄악의 땅에서 유일하게 죄가 없는 곳, 하나님이 임하실 수 있는 곳이 바로 성막입니다. 그래서 이 성막 안에 이 성소의 제일 안쪽 지성소에 하나님의 영광이 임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곳은 죄를 속하는 은혜가 있는 곳이고 또 하나님을 만날 수 있는 장소입니다. 죄를 사한다는 것은 이 세상과 구별된다는 의미이고 또 하나님을 만날 수 있다는 것은 내 인생의 문제를 해결할 수 있다는 의미가 되는 것입니다. 그런 의미에서 이 구약시대의 성막이라는 장소는 굉장히 중요한 장소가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이 모세에게 이 성막의 모양을 자세히 적어서 그대로 만들게 하신 것입니다. 세상의 방법대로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방법대로 하게 하신 것입니다. 그래서 출애굽기서를 보시면 이 성막에 대해서 많은 양을 할애를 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이 성막이 나중에는 성전이 되어지고 이 성전이 곧 예수 그리스도가 되어집니다. 그리고 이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교회 공동체가 생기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성막의 모양이나 물건들에 대한 의미를 우리가 알아야 할 필요가 있는 것입니다. 아, 이제까지 이십오 장과 이십육 장에 이 성소와 지성소에 대해서 말씀을 나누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이 성막에는 어떤 물건들이 있는지를 좀 정리를 해 놓으시면 좋겠습니다. 이 성소 안에 있는 세 가지 물건은 금등대, 떡상, 금향단이 있고요. 또 지성소에는 법궤와 법궤의 덮개인 속죄소가 있습니다. 그리고 성소는 네 겹의 장막으로 덮여져 있습니다. 그리고 오늘 이 출애굽기 이십칠 장에는 번제단과 성막뜰에 있는 것들에 대해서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먼저 번제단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출애굽기 이십칠 장 일 절 말씀에 보시면 번제단이 먼저 설명이 되어 있습니다. 너는 조각목으로 길이가 다섯 규빗, 너비가 다섯 규빗의 제단을 만들되 네모 반듯하게 하며 높이는 삼 규빗으로 하고 그 네 모퉁이 위에 뿔을 만들되 그 뿔이 그것에 이어지게 하고 그 제단을 놋으로 싸고라고 말씀을 합니다.
여러분, 이 번제단은 조각목으로 만들어서 놋을 입히도록 되어 있습니다. 이 조각목과 놋은 고난을 상징하기도 합니다. 그 크기는 가로 세로가 다섯 규빗이니까 약 이 미터 오십 센티미터 정도 되고요. 높이가 삼 규빗이면 일 미터 오십 정도가 됩니다. 꽤 큰 크기입니다. 이 속에 석쇠처럼 망을 만들어 놓고 그 위에 짐승을 올려놓고 불태우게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네 모퉁이에 뿔을 만들고 양쪽에 긴 막대기로 손잡이를 만들어 놓았습니다. 여러분, 여기 번제단은 하나님께 드리는 제물을 불태우는 곳입니다. 그래서 심판을 상징하는 곳입니다. 이 제물이 불로 태워지기 때문에 죄를 태운다는 의미가 있습니다. 여러분, 백성들이 죄를 지었을 때 짐승을 가지고 와서 머리 안수를 하고 죄를 전가시킵니다. 그리고 그 짐승을 잡아서 번제단 위에 올려놓고 불로 태우게 됩니다. 그러면 그 죄가 불태워짐으로 그 죄를 사함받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번제단은 죄값을 지불하는 곳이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번제단 앞에 서 있는 죄인들은요, 내가 이렇게 죽어서 태워줘야 되는데 짐승이 대신 죽고 심판을 받는 것을 보면서 다시 한번 겸손한 마음을 가지게 되는 것입니다. 내가 죽어야 되지만 짐승이 대신 죽음으로 나는 마치 죽은 자와 같이 겸손한 마음으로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삶을 살아갈 것을 다짐하는 장소가 되어지는 것입니다. 이 번제단은 신약에 적용을 하게 되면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가 되어지는 것입니다. 내가 죽어야 하지만 예수님께서 내 죄를 대신해서 십자가에 죽으시고 대신 심판을 받으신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의 십자가의 죽음이 비참한 것입니다. 예수님의 십자가를 생각할 때 우리가 겸손할 수밖에 없고 감사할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그리고 조금 더 깊이 생각을 하게 되면 그 십자가 뒤에 하나님의 사랑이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그 하나님의 사랑을 깨닫게 될 때 우리가 그 사랑으로 다른 사람들을 사랑할 수 있는 믿음과 결단을 하게 되는 것입니다. 결국 이 번제단과 십자가 속에는 하나님의 깊은 사랑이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요한 일서 사 장 십 절 말씀에 보시면 사랑은 여기 있으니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한 것이 아니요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사 우리 죄를 속하기 위하여 화목 제물로 그 아들을 보내셨음이라 라고 말씀을 합니다.
그리고 이 사도 바울이 우리가 그러면 어떤 삶을 살아야 하는가 말씀을 합니다. 여러분, 갈라디아서 이 장 이십 절 말씀에 보시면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나니 그런즉 이제는 내가 사는 것이 아니요 오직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사시는 것이라. 이제 내가 육체 가운데 사는 것은 나를 사랑하사 나를 위하여 자기 자신을 버리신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믿음 안에서 사는 것이라 라고 말씀을 합니다. 여러분, 내가 예수를 믿는다는 것은 나를 사랑하시고 나를 위해 십자가에 죽으신 이 예수를 믿는 믿음으로 살아가는 것입니다. 이 십자가에 대한 믿음이 있을 때 우리는 죄에서 자유를 누리고요, 또 하나님의 자녀의 권세를 누리며 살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도 이 번제단을 통해서 다시 한번 이 십자가의 은혜와 하나님의 사랑을 묵상하는 은혜가 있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이 번제단은요, 죄인들이 피할 수 있는 장소이기도 합니다. 이 번제단에 네 모퉁이에 뿔을 만들게 되어 있습니다. 여러분, 출애굽기 이십칠 장 이 절 말씀에 보시면 그 네 모퉁이 위에 뿔을 만들되 그 뿔이 그것에 이어지게 하고 그 제단을 놋으로 싸고 라고 말씀을 합니다. 여러분, 이 뿔들이 번제단과 이어져 있습니다. 이 뿔은 힘과 능력을 상징합니다. 무슨 힘과 능력이냐? 죄를 사하는 힘과 능력입니다. 그래서 죄인들이 이 제단에 뿔을 잡으면 사함을 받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성경을 보다 보면 제단 뿔을 잡았다라는 표현을 보셨을 겁니다. 이 죄인들이요, 자기 죄에 대해서 호소하고 싶을 때 피할 수 있는 장소가 바로 제단 뿔입니다. 자기의 억울함을 호소할 수 있는 장소였습니다. 그래서 이 제단 뿔은 이 죄인들의 피난처가 되는 것입니다. 이 피난처가 바로 예수 그리스도를 상징하는 것입니다. 이 예수 그리스도의 속죄가 우리의 피난처가 되어지는 것입니다. 여러분, 세상에는 우리의 진정한 피난처가 없지만 이 예수 그리스도가 온전한 피난처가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마태복음 십일 장 이십팔 절 말씀에 보시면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라고 말씀을 합니다. 여러분, 오늘도 여전히 우리가 죄의 모습을 가지고 있고 허물이 많은 모습으로 살아가지만 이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믿는 믿음으로 예수님의 십자가의 사랑 안에 피할 때 진정한 위로와 평안을 받아 누리는 저와 여러분의 신앙의 모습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 이 성막뜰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이 성막뜰은 성막 전체를 두르고 있는 막과 기둥을 말하는 것입니다. 집으로 치면 집 전체의 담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이 성막뜰의 크기는 가로가 오십 미터, 폭이 약 이십오 미터 정도 됩니다. 그리고 높이는 다섯 규빗이니까 약 이 미터 오십 정도가 됩니다. 밖에서는 전혀 안을 볼 수 없을 정도로 높게 만들게 됩니다. 이 성막뜰의 전체를 정리하면 가로가 약 오십 미터, 폭이 약 이십오 미터 정도, 또 높이는 이 미터 오십 정도가 됩니다. 여기 성막뜰에는 죄인들이 짐승을 가지고 들어오는 곳입니다. 그래서 그곳에는 뜰 문이 하나 있습니다. 여러분, 십육 절 말씀에 보시면 넓이가 약 십 미터 정도 되는 문을 만들게 됩니다. 이 성소의 사방은 다 막혀 있지만 이 뜰문을 통해서 죄인들이 들어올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 뜰문은 바로 예수 그리스도를 상징합니다. 이 뜰문을 통해 죄인들이 짐승을 가지고 들어와서 성막 뜰에서 짐승에게 안수하고 그 짐승을 잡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성막뜰은 사실 죽음의 장소입니다. 짐승을 잡기 위해 피가 튀고 내장을 끄집어내고 피냄새와 이 내용물의 냄새가 진동을 하는 곳이기도 합니다. 마치 도살장과 같이 비참한 곳입니다. 이 죄가 얼마나 무서운가 하는 것을 실감하는 곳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이 성막뜰에 서면 겸손해질 수밖에 없습니다. 그리고 이 내 죄가 용서받을 수 있다는 것 때문에 감사할 수 있는 장소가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렇게 성막은 죄인들이 죄를 속함으로 새로운 각오와 결단을 할 수 있는 장소가 되는 것입니다. 앞에서 보았던 이 번제단이나 또 제단 뿔, 이 성막들은 사실 우리의 죄 문제를 해결한 장소이기도 하고 또 우리의 죄가 용서함을 받는 장소이기도 하기 때문에 회개와 겸손과 감사의 장소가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이런 모양과 제도를 만들어서 행하게 하신 것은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통해 우리의 죄의 문제를 해결하시겠다는 이 하나님의 사랑과 의지가 담겨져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성막 제도와 이 모양이나 재질에 이르기까지 아무렇게나 만들어진 게 아니라 다 의미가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이 성막의 모양을 살필 때마다 결국 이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생각하게 되어지는 것입니다. 오늘도 우리가 이 성막을 통해 또 우리가 드리는 이 예배를 통해 죄인들을 정결케 함으로 이 땅에서 복을 받기를 원하시는 이 하나님의 깊은 사랑을 깨달으시고요. 늘 하나님을 예배하고 또 회개하는 삶을 살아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의 이런 신앙의 모습이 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여러분 출애굽기 이십칠 장 이십 절에서 이십일 절까지 말씀해 보시면 등불을 준비할 것을 말씀을 합니다. 감나무로 짠 순수한 기름을 등불을 위하여 준비하고 끊이지 않게 이 등불을 켜라 라고 말씀을 합니다. 여러분, 이 등불에 불이 꺼지지 않도록 하라는 말씀은 세상이 어둠이라고 볼 때 이 어두운 세상을 밝히는 하나님의 말씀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시편 백십구 편 백오 절 말씀에 보시면 주의 말씀은 내 발의 등이요 내 길의 빛이니이다 라고 말씀을 합니다. 이 말씀으로 불이 켜져 있을 때 이 어두운 세상에서 하나님께로 나아가는 길을 발견하게 되어지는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 이 말씀을 밝히 알게 하시는 분이 바로 성령 하나님입니다. 그래서 구약에서는 기름을 준비함으로 불을 밝히고 또 신약에서는 이 성령의 충만함을 받음으로 이 하나님 말씀을 밝히 알게 되어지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이십 절 말씀에 보시면 이 백성들에게는 기름을 준비하고 이십일 절 말씀에 제사장들은 등불을 보살피라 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이 말씀을 적용하게 되면 성도들은 성령의 충만함으로 말씀을 깨달아 순종하는 삶을 살아가야 할 것을 말씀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은 에베소서 오 장 말씀에 보시면 이 성도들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깨달아 성령의 충만한 삶을 살아갈 것을 말씀을 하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에베소서 오 장 일 절 말씀에 보시면 성도는 하나님을 본받는 자가 되고 사랑하는 자가 되어야 할 것을 말씀을 합니다. 그리고 에베소서 오 장 팔 절 말씀에 보시면 너희가 전에는 어둠이었더니 이제는 주 안에서 빛이라, 빛의 자녀들처럼 행하라 라고 말씀을 합니다. 이 구약의 등불을 밝히듯이 신약의 성도는 빛이 되어 살아야 할 것을 말씀을 합니다. 구약에서 등불을 밝히기 위해 기름을 준비하듯이 성도가 빛이 되기 위해서 성령의 충만함이 있어야 합니다. 그래서 여러분 에베소서 오 장 십칠 절에서 십팔 절까지 말씀해 보시면 그러므로 어리석은 자가 되지 말고 오직 주의 뜻이 무엇인가 이해하라. 술 취하지 말라. 이는 방탕한 것이니 오직 성령으로 충만함을 받으라 라고 말씀을 합니다. 여러분, 성막에서 기름을 준비하고 빛을 밝힐 때 하나님의 뜻을 이룰 수 있는 것처럼 신약에서는 이 성령의 충만함으로 말씀을 깨달아 순종할 때 이 땅에서 복을 받는 성도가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도 하루 삶을 살아갈 때 이 성령의 충만함을 받아 말씀을 순종하는 삶을 살아갈 때 이 죄악이 많은 세상 속에서 하나님이 주시는 은혜와 복을 받아 누리며 또 감사와 찬송의 삶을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의 이런 영적인 삶의 모습이 되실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우리 잠깐 기도드리겠습니다. 오늘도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믿고 회개하는 삶을 살 뿐 아니라 늘 성령에 충만한 삶을 사는 성도가 되게 하옵소서. 또 나라와 이민족과 섬기는 교회와 가정을 위해서 또 개인의 기도 제목과 사명을 위해 여러분 기도하고 오늘 하루 삶을 또 시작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다 같이 우리 하나님께 한번 기도드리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은혜를 감사합니다. 오늘도 이 아침에 하나님을 예배하게 하시고.